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삼월 십육일 일요일 날 저희가 그 남대문 자유시장 안에 건강특화마켓 백세시대 사업 설명회를 했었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그 매대를 오셔가지고 계약을 하고 가셨습니다. 이제 자녀분 이제 그, 그 저희가 임대 분양을 위해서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에 이게 장소는 삼익 패션타운 지하 일 층 카페, 오시는 길은 회현역입니다. 사 호선 회현역 칠 번 출구에서 이제 그 돌아 나오면 남, 그러니까 여기 중구, 중부 경찰서가 있고 바로 돌아서 들어오면 삼익 패션타운 그 원 아동복 건물이 있습니다. 그 지하 일 층에 그 이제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로 오시면 되겠고요. 참가비는 없습니다. 저희가 간단한 식사 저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예약 문의는 공일공 팔팔구사 팔사구구, 요 혼잡 관계로 열다섯 분만 어, 저희가 선착순으로 주문, 저 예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자를 주시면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분입니다. 그 다음에 점심을 저희가 간단하게 준비하고 티도, 어, 저희가 차, 커피나 이런 것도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나와보니까 날씨가 풀리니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나와 있는 것을 조금 있으면 영상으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우리 저 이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수고 많으셨죠?
네.
예, 지난번에 와서 매대가 마흔여덟 개 중에 스물 몇 개가 나갔죠?
아, 이십 개가 지금 예약이 돼 있고요.
이십 개가?
예, 스물여덟 개가 남아 있습니다.
네.
예, 매일 찾아와서 예약 중이니까요.
스물여덟 개.
예, 이 차 설명회 때면은 마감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이번 그러니까 설명회 마감이 될 것 같네요.
네, 예,
예, 오늘 보니까 뭐 남대문 시장에 사람들도 아주 버글버글 하는데 여기는 하루에 뭐 유동인구가 사십만 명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저도 황금손도 제 가게 하나 지금 제 예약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와서 황금손하고 같이 여러분들 장사해가지고 연봉 일억에 꼭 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나가서 현장에 가서 자세히 여러분들 지금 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나가 보시죠.
네, 가시죠.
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여기가요, 남대문 자유시장 바로 입구입니다. 이 자유시장 입구인데 지금 오후 세 시인데 뭐 지금도 사람이, 사람들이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 조건입니다. 최고의 입지 조건. 여기 그러니까 이 앞에 보이는 건물이 한국은행, 저 앞에 한국은행 건물 보이시죠? 한국은행 명동 그러니까 입구고요. 바로 신세계 백화점 본점 바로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바로 입구에 여기 지금 저 우리 그러니까 건강식품 코너가 여기 저 골목이 생겼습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고요. 남대문 어 그러니까 자유시장 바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여기 바로 여기가 남대문 자유시장 입구인데요. 여기 그러니까요, 지금 어 아직, 아직 문을 이 골목을 열지를 않았기 때문에 출입이 여기는 이제 못하게 막아놔 가지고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정말 남대문에서도 최고의 상권 바로 그 입구에, 코앞에 입구에 지금 있는 이 저 거리입니다. 여기는 정말 그 뭐 무엇을 갖다 놔도 다 팔릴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여기는 천장이 이렇게 다 이렇게 저 막혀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뭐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아무 걱정 없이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남대문 시장 한번 저 분위기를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 남대문 시장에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 회색 건물이 신세계 백화점 본점입니다. 신세계 백화점 본점이고요. 야, 정말 오늘 사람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나와 있는 그, 그 나오는 그런 바로 이 골목의 바로 초입입니다. 이 초입에 여기에 백세 시대라고 하는 우리 그 매대가 마흔여덟 개가 놓여지는데 지난 일 차 그러니까 설명회에서 매대 스무 개가 지금 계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열리는 그날 저 매대가 다 계약이 될 것 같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이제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이 저 대한민국 제 상권 일 번지 남대문 시장입니다. 남대문 시장에 정말 사람들이 진짜 바글바글하는 그런 곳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기 와서 꼭 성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저 황금손이 적극적으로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대문 시장에는 가게 문만 열어놓으면 사람들은 그냥 아주 <laughs> 원 없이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상품, 기획 상품, 그리고 상품 추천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기서는 외국인들도 많이 오시니까 하루에 오만 명의 외국인이 더 드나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여기서 외국의 바이어들하고도 상담을 하시고 국내에 많은, 국내외 많은 분들하고 여러분들 교유하, 교류하셔가지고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바로 남대문 시장 바로 입구에, 우리 여기 자유시장 입구에 있습니다. 매장. 여러분들 아주 저렴하게 천만 원이면 매대 네 개를 얻어 가지고 사업하실 수 있습니다. 천만 원 가지고 아무리 그 난전이라 하더라도 이런 가게 천만 원 가지고 자기 가게처럼 쓸 수 있는 곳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